와! 와, 좋다. 어, 드디어. 뜨끄뜨끄뜨끄. 저 다운만 받아놓고 하질 못해가지고. 잘 샀네요, 그러면. 어, 이게 뭔가요? 뭔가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laughs> 어, 이 세계로 오는 건가? 누가 뭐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꿈섬인가요, 여기도? 아! 여기 몽쉐르 나오는 거 아니죠? <laughs> 응? 눈을 뜨라고.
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リンク。
어? 제가 비행을 너무 오래 해서 자버렸나요? 어, 물이 빠지네. 물 속에 있었나봐요. 그림이 수채화처럼 예쁘네요. 몽세르 어딨니? <laughs> 다른 차원의 세계로 왔습니다. 소지품이 하나도 없다. 어? 저게 뭐지? 완전 여기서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동, 카메라 조작. <laughs> 편안히 눈을 감고. 조사하기? 어디 어디? 뭐가 떴는데? 조작 설명. 이동, 점프, 액션, 주목, 점프. 아, 점프 되네요. 조사하기.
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
시커스톤?
長き眠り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
신상 휴대폰인가봐요. 나 호놀루 섬에 처음 갔을 때도 휴대폰 받았잖아요. 우리 너굴 사장님한테. 역시 어딜 가나 휴대폰이 필수입니다. 오! 이거 받으니까 뭐가 또 보여요. 내가 가는 방향이 보이는구나. 들기, 던지기, 에이! 아, 이거는? 이건 뭐 하는 거지? 아, 이걸 밀기도 하네요. 왜 밀까? 아야! 낡은 셔츠! 장비? 아, 옷 입었습니다. 왜 발로 차서 열지? 낡은 바지, 장비. 아, 신발까지! 좋았어. 이런 건 파밍을 잘해야 돼. 문 열어줘! 이걸로 안 열리네요. 아마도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습니다.
シーカーストーンをかざすのです。
어?
それはあなたの道を開くもの。
시커스톤을 대라고? 아, 교통카드인데요? <laughs> 이거 편리하네. 이렇게 쉽게 열리는 거를. 여기는 나름 최첨단 무슨 자동문이 막 열리고.
あなたはこのハイラルを再び照らす光。今こそ旅立つ時です。
하이랄? 하이랄이 뭐지? 이 세계 이름이 하이랄인가봐요. 가볼까요? 막 뛰고 싶은데. 어, 힘들어하네. 와, 저기 화산이 있다. 와!
아, 여기 좋다. 탁 트였어요. 작은 섬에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광활하네요, 진짜. 아주 view 맛집입니다, 진짜. 와, 좋다. 어? 저기 큰 건물이 있는데? 어? 어떤 아저씨도 있고? 와, 여기 좋습니다. 아! 나 왜 떨어진 거야? 죽었어요? 나오자마자 죽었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인류 모험가는 어떠한 때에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법.
풍경 너무 이뻐서 아유, 조심해야겠다. 아유, 절벽에 떨어지면 죽는군요. 어, 여기 뭐가 있다. 나무까지 요걸 누르면 돼요? 어떻게 공격하지? 아, 이렇게. 어, 뒤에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채집할 수 있나? 여기서 내가 나왔고 가봅시다. 이것도 획득되네요? 하이랄 버섯. 어, 여기 나무까지 또 있는데? 또 주우면 두 개가 되나? 어, 여기 올라가가지고 버섯 따면 되겠네요? 나 잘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아저씨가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리로 가봐야겠어요. 갑자기 이상한 세계로 왔으니까 어? 어, 여기 올라갈 수도 있네? 와, 어, 젤다 잘생겼습니다. 내려갈까?
リンク、
어? 누가 부르는데?
リンク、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示された場所へ向かうのです。
<laughs> 너무 놀고 있었나봐. 시커스톤이 가리키는 곳. 어딘가 아름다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시커스톤의 맵에 표시된 장소로 향하라고. 아! 어, 괜찮다. 나침반처럼. 이게, 이게 스태미너라고요? 근데 이게 힘들어하네. 어? 여기, 이게 반짝반짝한 게 시, 수상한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획득! 됐습니다. 와! 주머니 열기. 어? 누구시야? 여기 말 좀 물어봅시다. 누구세요? 목소리는 안 나오네. 여기는 어딘가요? 하이랄 왕국의 발상지? 저기로 오라는 것 같은데요? 신전, 뭔가 신전 같이 생겼어. 백 년 전 왕국이 멸망한 이래 오랫동안 방치돼 황폐해졌다고? 그렇군요. 그럼 내사가, 아, 버섯 한번 구워볼까요? 버섯도 구워 먹어야 되지 않나? 와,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구운 버섯도 있고, 횃불! 어, 괜찮다. 이거 밤에 들고 다니면 되겠네요? 타기 쉬운 불, 풀 근처에서 휘두르지 말라고. 근데 여기서 뭐 하세요? <laughs> 여기다가. 어, 불 붙였다. 근데 소지하면 꺼지고 다시 들면 불이 없네. 근데 이걸 어떻게 불을 피우지? 도끼가 생겼어요. 어, 이거 무서운데, 이거. 이거 있으면 뭐 몬스터 나타나도 무겁긴 한데 여기 사과가 아주 많네요. 이거 많이 따놓으면 좋겠죠? 아이고, 뭐가 싹 지나갔는데? 다람쥐가 지나갔나? 비둘기도 있고.
어쨌든 풍경은 좋네요. 어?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아, 깜짝이야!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아야! 아, 잠깐만, 내가 준비할 시간을 줘야지. 날 놀라게 했겠다. 나 지금 엄청 센 거 들고 있는데? 어디 갔지? 죽었나요? 진짜 놀랬다. 깜짝이야. 근데 아까 이거 하니까 나무가 저렇게 됐어요. 나무 자를 수도 있나봐. 우와! 이것도 나름 힐링 게임인데요? 아까 그 몬스터 빼고. <laughs> 몬스터 좀 놀랬긴 했는데. 와, 저기 또 있다! 저기 빨간 몬스터가 또 있네요? 들고 가야겠다. 이번엔 안 놀랜다. 날 봤나? 또 달려오나? 어, 저거 뭔가요? 얘도 뭔가 괴물 같은데? 터졌습니다. 뭔가 기분 나쁜 녀석이었어. 어, 잘 싸운데요, 저? 어, 나 없어! 어, 도망가자. 잠깐, 잠깐만 있어봐. 너무 잘 부러지는데? 맴매를 또, 어, 사라졌습니다. 무기 하나 생겼네. 나는 뭐, 고긴가 했네. <laughs> 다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 보물도 있네. 챙겨야지. 바지? 어, 훨씬 낫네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gasps> 아니, 저기 너무 많은데? 저거 뭔가 폭탄 같은데? 몰래 가가지고 저 폭탄을 던지면 어떨까요? 아, 나도, 나도 당했다. <laughs> 하지만 생각은 좋았습니다. 아, 작전을 내가 도로 당하게 생겼다. 다 죽었나? 아까 전에 자기가 던져놓고 자기가 죽은 건가? 한 마리는? 멍청하다. <laughs> 자기가 던져놓고 자기가 죽었습니다. 고기랑 버섯도 먹어야겠다. 와, 그러니까 하트가 다 찼어요. 어, 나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저기 뭔가 수상한데요? 던지기가 되면 좋겠는데. 아, 멀었다. 아, 이런, 들켜버렸어. 아, 잠깐 있어봐. 나는 직진이다, 직진. 내가 저녁에 킬링을 하는데 이 정도 못하겠어? 다 죽었나? 어, 나 왜 죽었습니까? 그 던지는 걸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던지는 거. 이거를 들고 저기 몰래 가가지고 숨어서 일단 보초병부터 없애고. 아, 들켰다. 아, 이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무기 좀 잡고. 망했다, 이거. 어? 이거 볼 때가 아니야. 아, 나 무기가 왜 안 떠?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도망가자, 도망가자. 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 아, 이거 좋다, 이거. 이거 들고. 야! 아, 이거 못 던졌다. 아, 이거 들어보자. 아, 좀 들어보자. 안 돼, 안 돼. 어, 어떡해, 맞아 죽었다. 작전은 괜찮았는데. 아, 그 보초병이 문제네, 보초병이. 그 녀석을 어떻게 없애지?